이 시간에는 음, 이파리가 보라색인 사과나무 하나 음, 이제 접목을 해보려고요. 근데 이제 이것을 자꾸 하는 것은 왜 그러냐면 이제 칠월달이 되겠으니까 유월달에 접했던 것은 이제 됐고, 또 칠월달에 접이 잘 되는가 또 여러분하고 실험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접을 하는 걸 보여, 보여드리려고 오늘 접을 합니다. 또 여기는 지금 접은 다 끝났어요. 안 해도 되는데 또 접이 잘 사는 거 칠월달에 해가지고 잘 사는 거 이제 그거 실험하고 그러려고 합니다. 자, 이 모습을 칠월달입니다. 그러면 요것도 이렇게 많이 땄죠. 그러면 이렇게 이제 요거는 순이 많이 있네요. 그러면 요것도 한 요거 이십 센티미터 되게끔 끊고, 자, 이십 센티미터 굵기가 비슷하죠. 여기다 붙여 보겠습니다. 여기 사과 있는데 끝에, 자, 여기다가 그러면 여기 이파리 떼고, 이파리 떼고, 자, 요거 사과가 좀 이제 열리는데 지장이 있을지 모르지만 실험 삼아서, 자, 요렇게 여기다 붙여봅니다. 그러면 요걸 여기에서 이 부분에서 무조건 여기서 쭉 밀어갑니다. 여기 깎는 거 이렇게 해서 쭉 밀어갑니다. 이렇게 이파리 속, 속도 보라색이네요. 이 열매가 애기사과처럼 보라색이 열렸더라고요. 자, 그래서, 그래서 요거 이제 수분수로 사용도 하고, 수분수로 사용도 하고, 이러기 위해서 이제 여기다 한번 실험해 봅니다. 자, 빼, 반드시 한 번에 가야 되는데 지금 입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사이즈하고 지금 여 면이 조금 면이 울퉁불퉁합니다. 그러면 다시 한 번에 면이, 면이 정밀해야 되거든요. 이렇게. 자, 자, 이제 정밀하게 됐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여, 여 사이즈만큼 여기에서 여기를 따고 이만큼 따고 여기서 이렇게, 자, 여기서 이렇게 손을 대고 손을 밑에다 받치고 이렇게 많이 갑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여기 와서는 더 많이 잘라지죠. 이렇게 여기 와서 많이 잘라집니다. 더 잘라도 돼요. 자, 이제 이렇게 됐으면 이제 칼은 다 썼, 썼고, 어, 칼집을 내야 되죠. 자, 칼집을 여기서 약간 들어가게끔 이렇게 칼집을 이렇게 냅니다. 이렇게. 자, 손, 손 조심해야 돼요. 쭉 빠져버리니까.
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음, 뼈조다기 했던 대로 이제 집어넣고, 어, 요렇게 집어넣고, 이제 칠월 달이니까 이번에 이렇게 해놓고 또 봅시다. 자, 이렇게 되면 딱 맞아가죠. 잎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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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잎 자루가, 아니, 저기 접촉면이 거기를 이제 쫙 말아갑니다. 처음에만 잘 여기를 잘 말아야 돼요. 이렇게 단단하게. 자, 이 부분이 단단하게 말아줘도 그러면 여기 잎자루 생각하지 뭐 무시하고 이렇게 딱 감아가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여기서 지금 한 삼 센티미터 정도가 제일 중요해요. 여기 붙어가죠. 이렇게, 어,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 그 사이즈가 굵기가 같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다 맞아요. 여기 이 부분은 좀 팽팽하게 비닐이 안 찔, 안 찢을 정도로. 그러면 여기 이파리고 뭐고 그대로 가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아까 여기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좀 틀려도, 조금 틀려도 그대로 갑니다. 그러면 자, 여기서 숨을 쉽니다. 이파리들이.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 접촉하는데 도움을 주가지고 붙습니다. 지금 아까 자른 면이, 자, 이 부분까지 자른 면이거든요. 그러면 이 부분, 이 부분까지는 잘 단단히 접촉이 잘 되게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꽉 묶어줘야 됩니다. 자, 여기도 좀 떠 있네요. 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 떠 있고 그러면 안 돼요. 그러면 접촉이 과하다 싶을 정도로 여기는 당겨줘야 됩니다. 여기는 하면 그쪽에 잘 붙어야 돼요. 자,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. 자, 여기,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팽팽하게 이제 됐으니까 여기서부터는 힘을 주지 말고 이파리가 안 마를, 안 마를 정도로 감아 놓으면 됩니다. 비닐을. 그리고 여기를 십 일 후에 이제 또 풀어 보겠습니다. 지금 날씨가 한낮, 요럴 때 접을 붙여야 돼요. 한낮에 지금 더운데 요게 이제 이, 이, 삼 일 있으면 여기서 금방 습기가 차요. 그러면서 이것이 이제 붙어요. 근데 요 정도 더운데 이 비닐을 싸놓으면 저 여기서 수분이 안 올라오면 금방 말라버리겠죠. 그러면 말랐다는 얘기는 죽었다는 얘기예요. 근데 어제 보여주던 영상처럼 그 부분이 녹색으로 있다는 얘기는 사, 살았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성공률이 십 일 후에 이제 판별이 납니다. 자, 오늘도 어, 이 사과나무에 에, 수분수로, 수분수로 한번 미니 사과를 한번 여기다가 접목을 해봤습니다. 그러면 지금 내년에는 옛날에 있던 품종이 사과가 열리고 거기 이제 이것이 이제 사는가 열흘 후에 보고 한 달 후에 마무리로 이제 풀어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